오랜만에 다시 취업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형님, 누님들과 비교하면 별로 길지도 않은 사회 경험으로 감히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맞나 싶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저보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용기를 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 뭐하는 사람 같으세요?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일본어랑 관련 있는 것만 압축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과거에는 일본 현지 취업, 일본계 기업에서 기술 영업, 가진통 번역, 학원 강사, 그리고 현재는 일본어 과외, 유튜브, 일본인 비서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엔잡인 건 확실하죠? 이렇게 간략히 제 소개는 해드렸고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일본어를 활용해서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는지, 취업할 수 있는지 전반적인 마인드셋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 우선 국내에서 일본어를 살려서 일하려고 하는 분들을 위한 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무수히 말씀드렸지만 저는 일본 워홀과 일본 취업을 경험한 뒤에 귀국했기 때문에 제 자신이 하나의 표본 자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국내에서 일본어를 배워서 일본 경험 없이 한국에서 일을 하거나 시작은 국내였지만 일본에서 유학이든 워홀이든 혹은 취업이든 어떠한 것을 경험한 뒤에 한국에서 일을 하거나 어쨌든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한국에서 일본어를 살려서 일하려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점은 일단 한국에 일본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건데, 물론 일본어 구사 능력에는 사람마다 상당한 차이가 있겠지만 결론은 내 일본어를 인정받기 힘든 상황이란 겁니다. 왜냐? 말 그대로 통번역가가 아닌 이상 일반적으로 회사 다니는 사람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일본어 스킬이 필요한 직무로 지원을 했다면 당연히 면접 때 일본어 능력 검증을 받을 텐데 정작 일본어 능력을 평가해줄 면접관이 일본어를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대부분의 면접관이 나를 평가해줄 능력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본어를 잘 못하는 사람도 잘하는 척만 잘해도 입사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정말 슬프게도 그렇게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 만든 나의 일본어가 어쩌면 그렇게까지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더 직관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 일본어는 아는 사람들끼리 넌 잘하네, 넌 못하네 이런 식으로 저울질이 가능한데 대부분의 면접관은 들어도 모를 거기 때문에 일본어를 못하는 면접관에게 항상 나의 가치를 증명해야만 합니다. 일본 경험이 되었든 자격증이 되었든 경력이 되었든 말이죠. 이게 현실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일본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은 건 명백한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영어처럼 모든 사람이 조금씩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은 또 아니기 때문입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누구나 다 배우고 심지어 한국어 안에 엄청나게 스며들어 있는 영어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되니까요. 원래 언어라는 게 뭘 좀 알아야지 잘하니 못하니를 판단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영어의 경우 잘하냐 못하냐를 웬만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판단할 수 있는 반면에 일본어는 그렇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총 정리해보자면 확실히 일본어를 잘하는 사람이 많다고 할지라도 영어와는 파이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나의 일본어 실력을 인정해줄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또한 그러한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면접관으로 있을 확률보다 나와 라이벌 관계, 다시 말해 같은 면접자의 위치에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더더욱 일본어 하나 가지고 취업하기에는 상당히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 내가 직장인으로 살 거라면 뭐가 돼도 좋으니 일본어 이외의 능력을 반드시 키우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만 말하면 어떤 능력이라는 질문이 반드시 나올 거라 생각되는데 그에 대한 해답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나 직무에 필요한 능력이 될 것이고 당연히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한낱 유튜버 따위가 어떻게 귀하의 꿈까지 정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건 뭐 변명이 아니라 정말 사람마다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게 다 다르니까요. 다만 주제 넘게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좋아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것을 위주로 찾아보는 것이 일을 구할 때만큼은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조금 전에 언급한 그 어떠한 능력이 얼만큼 갖춰지면 좋을까요? 제 대답은 다다익선입니다. 왜냐? 스펙 좋아하는 한국에서 일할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일본어만 살릴 거냐, 일본어도 살릴 거냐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회사원이냐 프리랜서냐 혹은 사업이냐에 따라서도 또 많이 바뀔 것입니다. 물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취업을 염두에 두고 있겠지만 아무튼 내 방향을 먼저 잘 정해서 전략을 취해야 하고 그 방향조차 스스로 정하지 못한다면 인터넷에서 그냥 뭐 맨날 남이나 헐뜯다가 허송세월 보내는 거겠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떠들어댄 건 사실 책 홍보 좀 하려고 빌드업 좀 해봤습니다. 거짓말 아니고 지금 한 얘기보다 훨씬 더 많은 얘기가 이 책에 담겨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피피엘 절대 아니고 제가 쓴 책 제가 홍보하고 있는 겁니다. 이 책의 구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 채널 정보에도 있긴 한데 당연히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아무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썸네일과 제목이랑 똑같이 해놨습니다. 그러니 헷갈릴 일은 없겠죠? 그리고 제 유튜브 영상 보고 책을 구매해주신 분께는 프로모션 혜택을 드리도록 할 텐데 책 구매 시 오천 원 캐시백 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크몽의 자체적인 기능인데 책을 구매한 순간 저랑 채팅할 수 있는 메신저 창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 메신저로 저에게 유튜브 보고 구매했다 라고 해주시면 끝입니다. 꼭 크몽 메신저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계좌번호 받은 뒤 확인되는 순간 바로 입금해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일본 현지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도 아주 간단히 한 말씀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일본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일본 취업 트렌드에 대해 거의 알지 못합니다. 제 지식은 귀국한 이천이십 년도에 멈춰버렸으니까요. 그럼에도 반드시 해줄 수 있는 말이 딱 하나 있는데 일본어는 무조건 잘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본인이 편합니다. 얼만큼 툭 치면 바로 나올 정도로. 그게 안 되면 최소한 둘러서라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안 된다면 본인부터 움츠러들 테니까요. 또한 일본에서 일본어는 능력이 아니라 아주 당연한 덕목 같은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힘써야 할 겁니다. 저 같은 문과처럼 딱히 내세울 기술이 없다면 더더욱 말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충분히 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닌데, 나 아는 친구는 일본어 좆도 못하는데 일본에서 개발자로 잘만 일하고 있는데 일본인이랑 결혼해서 잘만 살고 있던데. 그래요. 그럴 수 있죠.
Yes, no 둘 중에 하나로만 대답해야 한다면 물론 yes입니다. 그런데 이왕 일본에서 사는 거 일본어 좀 잘하면 어디 덧납니까? 잘해서 어디 손해보나요? 일본어 못하는 상태로 당연히 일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매번 본인이 언어의 장벽을 느끼면서 심지어 더 높은 직급으로 승진하기 힘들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일본어 공부를 안 하고 버틸 이유가 있을까요? 라고 전 대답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일본어를 학습하고 있는 하급부터 중급까지의 실력자에게 드리고 싶은 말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본어 과외를 상당히 많이 해보면서 느꼈던 것 중 하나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본어 학습 난이도를 너무 개똥으로 본다는 겁니다. 일본어를 전혀 못하는 사람이 그런 말 하면 그래 모르니까 저러지 라고 넘어갈 수는 있겠는데, 일본어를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할 때마다 솔직히 좀 화가 났습니다. 외국어 배우는 게 어떻게 개똥일 수 있겠어요? 일본어가 다른 언어에 비해서 쉽다가 맞는 거지 그저 쉽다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어렵기 때문에 더더욱 일본에서 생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도 일본어, 두 번째도 일본어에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유도 생기고 회사 일 말고도 다른 곳에도 손을 댈 수 있고 그렇게 파이프라인을 늘려나가는 거니까요.